안녕하세요. 오늘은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금요일 날 제가 첫 영상을 찍고요. 이번에 두 번째 영상을 찍습니다. 그 안에 새로 연락이 온 사람이 있어서 또 사업 관련돼서 어떤 조인 미팅도 하고요. 저도 그렇게 주말을 그렇게 보냈습니다. 영상을 찍다 보니까 이게 안 해보던 일이잖아요. 안 해보던 일이니까 굉장히 어색해요. 굉장히 어색하고 여러분들은 안 보이시겠지만 막 이렇게 이 볼이 막 속에서 막 떨려요. 경련도 일어나고 막 그러는데 또 해보니까 어떤 생각도 드냐면 뭐 별거 아니네 하는 생각도 들기도 하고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앞으로 계속 찍다 보면 일주일에 한 3편 정도 찍으려고 하는데요. 그렇게 하다 보면 익숙해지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오늘은 사업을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가장 기본적이라고 하는 사업 설명의 가장 시작이라고 하는 유통구조에 대해 흐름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해보려고 해요. 유통구조의 흐름이 왜 중요하냐면 처음에는 그 유통구조의 흐름을 이렇게 앞에서 설명을 해주시는 강사분들이 사업 설명을 하잖아요. 그러면 그것을 듣고 무슨 생각을 했었냐면 다 아는 얘기인데 라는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저는 실질적으로 이따 말씀도 드리겠습니다만 해태유업에서 그 유통구조의 첫 흐름인 공장, 광고, 총판, 도매, 소매 이거를 다 경험을 했었어요. 해태유업에서 직원으로 근무하면서 총판을 관리하고 대리점, 소매를 다 관리하던 사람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저는 그 체험이 있잖아요. 네, 문자가 왔네요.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저는 그것을 다 알고 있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근데 암웨이에서 사업 설명을 할 때 유통구조의 그 과정을 또 앞으로의 변화를 계속해서 이야기하는 이유가 있더라고요. 처음에는 그걸 잘 몰랐어요. 근데 사업을 저도 계속 해가면서 남들에게 사업 설명을 많이 해가면 해갈수록 아, 이 유통구조의 흐름과 변화가 굉장히 중요한 것이구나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그것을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10분, 15분 정도 될 겁니다. 자, 처음에 지금 동영상 나가고 있죠? 이렇습니다. 유통구조의 변화를 비교해 보면요. 저는 해태유업에 다녔었기 때문에 여기 해태유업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죠? 예, 해태유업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유가 해태유업에서 만들었던 우유가 200원은 아니죠. 그죠? 공장에서 200원에 우유를 만들진 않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에게 이해하시기 편하게 소비자가 1,000원짜리의 제품을 산다고 할 때 일반적인 그 공장에서의 제조 원가라든가 그 이익을 합한 가격이 200원 정도가 나온다고 합니다. 200원보다 더 싼 것도 많죠. 근데 여기서는 200원이라고 기준으로 잡고요. 그 기준으로 잡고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자, 보세요. 해태유업이라는 공장에서 어떤 제품의 가격을 200원에 만들었다고 하면 그것을 판매하기 위해서는 어떠한 형태든 수단이든 광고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광고에 의해서 사람들이 나도 그 물건을 좀 주세요. 팔기 위해서 주세요. 또는 기존에 모집되어 있던 그런 단체들이 있죠. 총판 대리점 이런 곳이 있습니다. 또는 아니면 회사 자체적인 유통망이 있죠. 이런 데에 총판 도매 이런 식으로 이것을 판매를 해요. 그러니까 제품을 구매를 하면 여기다가 제품을 넘겨주는 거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소비자는요, 이 소매업체에 가서 제품을 구매하는 그러한 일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세금이라든가 모든 유통비용은 이 소비자가 제공하는 게 돼요. 결과적으로는 소비자가 제공하는 게 되는 거죠. 근데 시대가 바뀌면서요. 어느 날인가 옛날에 그랬어요. 저희 애가 5학년 때가 6학년 때 제가 이제 집에서 맨날 이 유통구조의 변화에 대해서 이제 연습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연습을 해야 되니까 아이가 이제 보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맨날마다 공장 도매 소매 뭐 이러고 연습을 하다 보니까 아이가 그걸 들었나 봐요. 지웅이가, 저희 애가. 근데 어느 날 학교에 갔다 오더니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아빠, 아빠, 아빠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서 저에게 나 그 학교에서 그거 배웠어 이래요. 뭘 배웠냐고 하니까 <laughs> 공장 도매 소매 총판 이걸 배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고마우신 분들이래 라고 얘기합니다. 그렇게 나온답니다. 학교에서. 고맙긴요. 여기서 다 돈 제공하고 있는 거죠. 심지어는 부가세까지 이 소비자가 다 내고 있는 거죠. 비용을 다 부담하고 있는 거죠. 이 모든 이 사람들이 내야 될 모든 돈을 다 여기서 다 내고 있는 거죠. 자, 어쨌든 그 이후에 90년 이후에요. 이런 대형 할인마트가 들어서게 돼요. 그러니까 제가 해태유업에 있을 때는 일산 화정이나 이런 데 뭐 세이브존이라는 업체가 이렇게 크게 썼었어요. 그리고 그때 이제 그 저희 파주인가 그쪽에 이제 월롱역이라고 하는 곳에 보면 금강산 랜드라고요. 이 사우나죠, 사우나. 지금으로 말하면 사우나인데 거의 리조트마다 사우나가 있었습니다. 저희가 거기를 가서 공을 들여가지고 우유를 납품을 했는데 거의 하루에 한 차씩 들어가요. 사람들이 특히 여탕에서의 우유는 피부 관리하는데 <laughs> 어마어마하게 많이 쓰이나 봐요. 요구르트 우유가 어마어마하게 들어갔었어요. 그러니까 그때 이제 대형, 뭐든지 이 판매 조직이 다 대형화하는 그런 추세였습니다. 그래서 이런 대형 할인마트가 생기면서 어떻게 됐냐면 공장에서 200원에 만든 제품을 총판도매 소매에다 납품하지 않고요. 대형 할인마트에다 갖다가 납품하는 거예요. 그러면 소비자는요, 700원이라고 하는 싼 가격에 제품을 구매하게 되죠. 근데 이게 700원이라고 하는 게 1000원짜리 제품을 700원에 주는 게 아니더라는 거죠. 제가 회사에서 그 우유를 납품할 때요, 특판 우유가 따로 나옵니다. 특판용 우유가 따로 나와요. 물론 품질이 다르다 이런 건 아니에요. 근데 그람수가 좀 다릅니다. 그런 것들이 좀 있어서 여러분들이 유심히 잘 살펴봐야 되고요. 비근한 예로 깐초나 홈런볼이라는 거 있죠? 개수가 다릅니다. 중량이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1000원짜리는 1000원짜리의 값을 하는 것이고, 그리고 1000원짜리는 이런 대형 할인마트에서 팔지 않아요. 대형 할인마트에서는 개수와 중량이 모자란 좀 작은 홈런볼을 판매합니다. 근데 포장 용기는 똑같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싸게 판다고 느껴지는 거예요. 자, 이제 이런 대형 할인마트가 이제 중심이 되었었죠. 거의 한 20년 넘게 이런 대형 할인마트가 이 유통의 중심이 되어버렸었어요. 그러니까 뭐 그 어떤 제품 생산자가 옛날에는 어떤 갑이었다 그러면 이제는 그동안에는요, 이 대형 할인마트가 어떤 유통의 갑이 돼가지고 모든 것을 좌지우지했었죠. 자, 그런데 이제 여기 보면 이 뭐 카탈로그 쇼핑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제 이 카탈로그 쇼핑은 거의 없어요. 거의 없고 TV 홈쇼핑이나 인터넷 쇼핑이 이제 주류죠. 거의 뭐 주류죠. TV 홈쇼핑과 인터넷 쇼핑으로 저도 사실 많이 이걸 합니다. 대형 할인마트, 뭐 생선이나 사러 갈까요? 계란이나 사러 갈까요? 뭐 동네 마트에 가서 사지, 뭐 저쪽 홈플러스 이마트까지 가서 계란 같은 걸 잘 사질 않아요. 근데 홈쇼핑이나 인터넷 쇼핑에서는 그 나머지 사야 될 것들, 제가 암웨이에서 필요한 모든 제품은 다 암웨이에서 사고요. 그 나머지 것들은 TV 홈쇼핑, 인터넷 홈쇼핑에서 쇼핑합니다.
편리하죠. 갖다 주죠. 그리고 싸게 줘요. 이 장점이 싸게 주는 거죠. 옛날에는 인터넷 쇼핑이라는 게 굉장히 문제가 많았지만 지금은 문제 거의 없어요. 거의 99.9% 없어요. 이렇게 유통이 변화가 되었단 말입니다. 여러분들 잘 보세요. 이 유통의 변화를 왜 이야기하고 있는지, 이 유통의 변화를 현재 제가 왜 이야기하고 있는지 잘 보셔야 돼요. 유통이 이렇게 변화가 된다는 것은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최종적으로 돈을 쓰는 소비자의, 그죠? 돈을 쓰는 소비자의 소비 형태가 바뀌고 있다라고 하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총판 도매 소매로 와서 집 앞에 있는 가게에서 제품을 사던 형태에서 차를 타고 가더라도 대형 할인마트로 가서 제품을 사는 시대가 되었고요. 이제는 돈을 어떻게 쓰느냐? 똑같은 제품을 싸게 편리하게 갖다 주는 쇼핑을 하고 있다는 거죠. 즉, 이 여기에 있는 분들이요, 돈을 버는 방식이 달라진 거예요. 여기 있던 광고, 총판, 도매, 소매, 대형 할인마트, TV 홈쇼핑, 인터넷 홈쇼핑, 인터넷 쇼핑, 카탈로그 쇼핑 하시는 분들이 기존과 다른 방식의 돈 버는 방법을 강구하지 않으면 이 사람들이 다 고사해버리는 거죠. 왜? 소비자가 돈 쓰는 방식이 달라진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즉, 왜 암웨이 사업을 싫어도 싫어도 검토해 봐야 되느냐? 사람이 살면서 다 자기 좋은 일만 할 수는 없잖아요. 싫다 하더라도 검토를 해봐야 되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이들과 마찬가지로 이들이 지금 현재 돈을 버는 방식이 달라졌죠. 여기에 소비자는 돈을 쓰는 방식이 달라졌죠. 우리들의 생활도 돈을 버는 방식이, 인컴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 달라질 수 있을 가능성이 있다가 아니고요. 반드시 달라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암웨이 사업에 대해서 아주 적극적으로 검토를 해보지 않으면 안 되는 게 현실이에요. 그런데 어느 기업에서요, 이렇게 똑같이 200원에 만드는 제품을 455원이라는 원가가 높은 제품으로 만들었어요. 품질이 당연히 좋겠죠. 근데 이 제품을요, 생필품이고요. 이 제품을 회원 소비자에게 중간에 유통 하나도 없이, 여기 있는 중간에 유통이 하나도 없이요, 회원 소비자에게 직접 제공한다. 직접 거래죠? 이게 직접 거래, 그죠? 직접 거래죠? 이렇게 거래하는 회사가 나타난다면, 그죠? 굉장히 좋겠죠. 근데 더군다나 455원의 고품질의 제품을 뭐 1,500원, 2,000원 받는 게 아니라 700원에 주는 거예요. 거기다가 택배까지 해주고요. 이것만 가지고도 너무 좋죠. 이것만 가지고도 너무 좋은 일이에요. 근데 요 중간에 생겼던 245원에 그 거래 마진이 생기잖아요. 이것은 사실 엄격히 얘기하면 회사가 가져가는 겁니다. 회사가 가져가도 아무 하자가 없어요. 제가 개인적으로 기업을 한다 그러면 저 이거 제가 가져갈 것 같아요. 근데 이 회사는요, 여기 455원에 이익까지 다 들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굳이 245원이라고 하는 돈을 가져가지 않고요. 전부 다 회원 소비자에게 다 제공하는 겁니다. 만약에 이런 회사가 있다면 괜찮은 회사 아닐까요? 정말 좋은 회사 아닐까요? 이 245원을 소비자에게 돌려주니까, 더군다나 그것을 포인트의 형태로 주는 게 아니라 캐시, 돈의 형태로 준단 말이죠. 245원 줘서 뭐하냐라고 생각하시겠지만 그게 아니죠. 245원이요, 24,500원이 되고 24만 5천원이 되고요, 245만 원이 되죠. 저는 그렇게 받고 있죠. 자, 이렇게 받은 돈이 있잖아요. 이 그림은 아까 전 단계에서 전체 유통을 다 나타낸 거잖아요. 그런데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하나 제가 하는 거죠. 어떤 질문을 하느냐? 돈을 쓴 사람은 누굴까? 조금 전에 전화가 왔어요. 그저께 만났던 사람이 회원가입을 하겠다고 전화가 와서 잠깐 좀 이렇게 끊었습니다. 계속할게요. 이 그림 전체에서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질문은 돈을 쓴 사람은 누구냐 이거죠. 돈을 쓴 사람은 누구냐. 돈을 벌기도 하고 쓰기도 하죠. 돈을 쓰는 것을 지출이라기도 하고 라고 하기도 하고 소비라고도 합니다. 자, 여기서 이 그림에서 돈을 쓴 사람은, 돈을 쓰기만 한 사람은 누구냐? 바로 이 사람입니다. 그죠? 이 사람은 소비만 한 거고요. 이 사람도 소비를 했죠. 그러죠? 다음 질문입니다. 이 같은 그림에서 돈을 번 사람은 누구냐 이거죠. 돈을 번 사람. 아까 여기 소비자하고 여기 회원 소비자는 돈을 썼잖아요. 썼다는 말은 무엇을 벌기 위해서 쓴 것은 아니고 그냥 내가 일상생활에서 필요한 것을 지출한 것을 갖다 썼다고 그래요. 그죠? 자, 그렇게 썼다. 근데 돈을 번 사람은 누굴까라고 생각해 볼 때 이 모든 사람들이 다 돈을 벌었죠. 이 빨간 테두리, 점선 테두리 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돈을 다 벌었어요. 자, 여러분. 그럼 다음 질문을 한번 대답해 보세요. 생각해 보세요. 돈을 쓰면서 번 사람은 누굴까요? 돈을 쓰면서 번 사람. 자, 이 질문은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냐면요, 이거예요. 돈을 단순히 그냥 지출을 했어요. 지출을 했어요. 그냥 쓰기만 하려고 지출을 했는데 돈이 나도 모르게 들어오더라. 이런 개념이라고 봐야 돼요. 그 사람은 누굴까요? 이 사람일까요? 이 사람은 돈이 안 들어왔죠. 돈 1,000원 쓰기만 했습니다. 아, 이 사람은 돈이 들어오고 그리고 돈도 썼어요. 이렇게 회원 소비자가 돈을 썼는데 돈이 들어오는 것을 prosumer라고 하더라고요. Prosumer. 생산자이면서 소비자다라고 해서 prosumer라고 합니다. 다음에 또 다시 공부할 내용인데요. 이것은 세계적인 경제석학이 이야기해낸 거죠. 다음에 또 다시 얘기할게요. 자, 근데 제가 여기서 말씀드릴 게 하나 있어요. 뭐냐? 제가 이 이야기를 하면 어떤 사람은 그래요. 여기 광고업자도 돈 벌었고 여기 총판도 도매도 소매도 대형마트도 다 돈 쓰면서 번 거 아니냐라고 얘기합니다. 자, 보세요, 여러분. 굉장히 창의적인 생각인 것 같지만 기본적으로 기준이 다르고요. 본질이 다른 거예요. 뭐냐? 이 사람들은요, 여기 있는 사람들은요, 돈을 썼다고 하지 않고요. 이 사람들이 돈을 쓴 것은 매입이라고 하고요. 이 사람들이 돈을 번 것은 매출이라고 얘기합니다. 여기에 있는 소비자가 돈을 쓴 것을 매입이라고 얘기하지 않아요. 매입이라고 얘기하지 않아요. 즉, 돈을 쓰는 형태가 다른 거예요.
여기 있는 광고 총판 도매, 제가 제 거래처 중에 옛날에 하던 일에서 거래처가요, 교촌치킨이 있었어요. 교촌치킨 담당자한테 교촌치킨에도 총판이 있더라고요. 총판은 얼마나 해야지 총판이 돼요? 그러니까 하는 말이 그냥 간단하게 얘기하더만요. 뭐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회사에만 그냥 딱 돈으로 내는 돈이, 그러니까 20년 전이었습니다. 20년 전에 회사에다 딱 내야 되는 돈이 2억이랍니다. 그냥 보증금이나 뭐 이런 거겠죠. 2억의 돈을 내고 그 나머지 뭐 제품대라든가 이런 거는 또 별도고 또. 여러분 2억 있으세요? 현금 2억? 저는 없어요. 그리고 여기 총판 도매 이런 사람들이요. 제가 우유 관련된 일을 했잖아요. 이 사람들은 심지어 어떤 것까지 문제가 되냐면요. 그 우유 시키면 공박스 오죠? 박스 오죠. 그 박스를 분실해가지고요. 그 박스 분실 가격이 막 2억 6천에 막 20년 전에요. 20년, 25년 전에 그렇게 막 부채가 있어가지고 회사하고 막 거의 전쟁하다시피 막 그 재판을 하고 하는 사람들도 봤어요. 한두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이 매입 매출이라는 것은요, 기본적으로 자본을 기본으로 하고 있어요. 자본력을 기본으로 하고 있어야만이 가능한 것이 매입 매출이라는 거죠. 근데 여기 소비자는요, 자본력이 아니고요. 내가 하루하루 그냥 먹고 살기 위해서 쓰는 돈들이에요. 일상 생필품들을 이렇게 구매하는 돈이잖아요. 기본적으로 기준과 이 기준이 다르고요. 어떤 방식이 달라요. 이것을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즉, 일상적으로 써야 하는 비누, 샴푸, 리스, 치약, 칫솔, 뭐 밥 먹고 이런 것들을 사용하는 데 있어서 돈을 번다? 예를 들어서 일반 육개장집을 가서 밥을 먹었는데 나한테 돈을 주더라? 이런 개념이 있나요? 일반 육개장집에 가서 밥을 먹는 것을 매입이라고 하지 않죠. 소비고 지출이라고 하죠. 그런데 돈이 들어왔다? 깜짝 놀랄 개념인 거예요. 이게 깜짝 놀랄 개념인 거예요. 암웨이에서의 소비는 이러한 개념과 동일한 것이기 때문에 정말 이것은 깊게 연구하고요. 잘 생각해 봐야 되고요. 그리고 앞으로 나의 인생 그리고 나의 자손들의 인생을 위해서라도 정말 열심히 노력해 봐야 될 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거죠. 이렇게 회원 소비자가 돈을 쓰면서 버는 사람이기 때문에 저는 기존에는 이렇게 돈을 쓰면서 버는 일이 없었잖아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앞으로 돈을 여러분들도 돈을 쓰는 방식이 달라졌듯이 그 유통의 구조가 바뀌었으니까 돈을 쓰는 방식이 달라졌듯이 반드시 여러분들도 돈을 버는 형태가 달라지는 시대가 온다. 아니, 이미 왔다. 그 시대가 이미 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꼭 이 유통구조의 흐름과 변화에 대해서 정말 깊게 고민해 보시길 저는 간곡히 권해드리고 싶어요. 오늘은요, 이렇게 유통구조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봤고요. 지금 또 아까 전화 오신 분 업무 처리를 해드려야 돼서 제가 이제 오늘은 영상 녹화를 여기까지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수요일이나 이렇게 돼서 다시 영상을 녹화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뵐게요.